유사한 사안에서, 즉 기존 다른 목적으로 설립한 법인이 대규모 점포관리자가 될 수 있는지 여부가 문제된 사안에서 판례는 자, 아래와 같은 근거로 결국은 이렇게 봤어요. 기존에 설립한 법인도 대규모 점포관리자가 될 수 있다라고 보았던 것입니다. 그리고 반드시 입점 상인들의 동의에 근거해서 반드시 법처럼 입점 상인들이 동의해서 만든 법인만 대규모 점포 관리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. 이렇게 봤던 것이에요. 이게 서울고등법원에서까지도 이 판결이 나왔고 요게 대법원 확정까지 됐습니다. 끝난 거예요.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? 근거가 뭐냐? 왜 대규모 점포 관리자 이전부터 있던 법인을 동의하는 방식으로도 대규모 점포 관리자 선정이 가능한 것이냐? 첫 번째, 법인의 목적에 대규모 점포 관리자 업무 수행, 이걸 추가하면 된다는 것이에요. 그럼 문제 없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관행이 그렇다. 관행과 유권 해석이 그렇다. 산업통상자원부, 요거 제가 직접 세종까지 내려가서 받은 유권 해석이에요. 두 번째, 서울 중구청, 요거 직접 제가 중구청 가서 받은 유권 해석입니다. 서울 성북구청 마찬가지로 제가 직접 성북구청 가가지고 받아놓은 그런 유권 해석이었어요. 요 세 가지 모두 유권 해석을 제가 받아냈습니다. 이 유권 해석을 보니 기존에 다른 목적으로 설립된 법인이 입점 상인 3분의 2 이상 동의를 받아서 대규모 점포 관리자가 될 수 있다는 의견을 밝히고 있었다. 요 유권 해석을 제가 고등법원에 낸 거죠. 그리고 이 고등법원이 이걸 근거로 한 거예요. 그리고 입점 상인들의 동의를 받아가지고 이걸 가지고 새로운 법인을 설립하는 과정이 매우 복잡합니다. 지분을 어떻게 할 것이며 어떻게 나눌 것이며 이거 하다가 또 세월아 네월아 되기 때문에 이거는 유통산업발전법의 취지, 즉 대규모 점포 관리자를 두어서 이 상가를 관리하고자 하는 취지와 배치된다, 이런 내용입니다. 자, 이런 판례에 의할 때 기존에 설립된 법인이라 할지라도 입점 상인 3분의 2 이상의 동의, 즉 대규모 점포 관리자 지정에 대한 동의를 받는다면 대규모 점포 관리자로 될 수 있는 것이고, 반드시 신규로 입점 상인 3분의 2 동의를 받아가지고 법인 설립해야 되는 것, 이것은 아니라고 할 것입니다. 그리고 판례도 이렇게 보았습니다. 결론적으로 기존 다른 목적으로 설립한 법인이 대규모 점포 관리자가 될 수 있는지, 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